며칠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SOXL은 그냥 떨어지면 삽니다. 파랗게 되면 사는 거예요. 어떤 분이 댓글 달고 지우셨던데 운이 좋아서 회복했다고 하셨어요. 기적의 논리죠. 본인이 하는 건 대응을 잘해서 그런 거고, 물타기 하면서 버티면 운이 좋은 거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답 없습니다. 짧게 하실 분은 짧게 하시고 더 잘할 자신 있으면 손절하고 복구하시면 되고요. 저는 그럴 능력이 없어서 이렇게 버티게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슈퍼노멀입니다. 저희 부부는 아이들이 용돈 받은 걸 모두 주식을 사주고 있는데 과정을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일에는 영상을 올리기가 쉽지 않은데 집에 혼자 있게 돼서 얼마 전에 아이들 주식을 매수했었는데 올려야지 올려야지 하다가 못 올려서 밀린 숙제를 간략하게 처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구월 십일일에 아이들이 받은 용돈이 있어서 매수를 했었고요. 왼쪽에 오십오 계좌가 큰아들 거, 오른쪽 칠십사가 작은아들 계좌입니다. 제가 잘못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 용돈을 자주 받는 게 아니라 돈을 들어오게 하려면 배당금을 꾸준히 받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들어있는 돈에 맞춰서 큰아들에게는 코카콜라 두 주를 담아줬습니다. 육십 달러 밑이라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고 작은 아들은 에스씨에이치디를 살 돈이 돼서 두 주를 담아줬습니다. 매수했을 때 계좌 상황은 이렇게 수익 구간이었어요. 로그인하기 귀찮아서 안 보고 있었는데 구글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팔 일 오늘 현재 영상을 만들고 있는 시점에서는 조금 내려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는 돈은 큰아들 계좌에 오십오만 원, 작은아들 계좌에는 백팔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 있고요. 왜 큰아들 돈이 더 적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얼마 전에 아이들 이름으로 새로 만든 계좌고 큰아들 거는 제 이름으로 먼저 시작했던 게 있습니다. 이렇게 오백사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SOXL이 좀 많아서 계좌 수익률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큰아들에게는 육백만 원 조금 안 되는 돈이 투자된 상태고 작은아들은 백팔십만 원 정도입니다. 다음 달에 사십팔 개월, 칠 개월 되는데 조그만 것들이 돈이 많네요. 제가 예전에 주식을 해서 반토막을 두 번이나 나보고 다시는 주식을 안 하겠다고 했었는데 다시 시작하면서 공부하고 내린 결론은 시간을 무기로 투자해야 한다고 결론을 내리고 이렇게 투자하며 여러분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일찍 투자를 하면 아이들이 컸을 때 얼마가 되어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이렇게 하면서 저희 가족들이 부를 축적하게 될지 깡통을 차게 될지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리얼티인컴 배당금이 들어와서 예수금을 확인해 보니까 딱 SOXL을 살 수 있을 만큼씩 예수금이 있어서 큰아들 한 주, 작은아들 두 주, 그리고 저 한 주 이렇게 담았고요. 그냥 얼마 안 되는 돈이라도 놀게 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며칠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SOXL은 그냥 떨어지면 삽니다. 파랗게 되면 사는 거예요. 어떤 분이 댓글 달고 지우셨던데 운이 좋아서 회복했다고 하셨어요. 기적의 논리죠. 본인이 하는 건 대응을 잘해서 그런 거고, 물타기 하면서 버티면 운이 좋은 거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답 없습니다. 짧게 하실 분은 짧게 하시고 더 잘할 자신 있으면 손절하고 복구하시면 되고요. 저는 그럴 능력이 없어서 이렇게 버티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알려드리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게 악플은 아니지만 악플을 많이 다시는 분들 글 지우셔도 유튜버들은 다 남아요. 지우셔도 남겼던 댓글이 다 메일로 와 있습니다. 혹시라도 악플이 취미이신 분들은 저는 듣보잡이니까 괜찮은데 유명한 분들한테 악플 다실 때는 참고하세요. 잘못하면은 선처 없는 고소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한테 주식을 사주는 이야기를 할 때 계속 강조를 하지만 제가 부자 아빠는 아니지만 부자 아빠의 마인드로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기록을 남기는 거고, 제 새끼들은 저보다 빨리 깨우쳐서 돈이 일해서 가져오는 돈으로 삶을 누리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모아가는 주식이 복리의 마법을 일으켜서 아이들이 저보다 젊을 때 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사람으로 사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나눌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만나요.